국가별 소방차 특징. 한국 소방차. 우리가 많이 봐온 그 소방차. 트럭에 맞먹는 대형 차량이지만 좁은 도로가 많은 한국의 특성상 전세계 소방차만 모아놓고 봤을 때 그렇게 큰 편은 아니라고 함. 일본 소방차. 일본 역시 좁은 도로와 골목이 많기 때문에 소방차의 크기가 소형화된 편임. 그래서 이런 소방차도 다수 운용한다고 한다. 영국 소방차, 독일 소방차. 유명 소방기구 업체가 많은 유럽이기에 영국과 독일은 우수한 소방장비를 보유한 차량이 많다고 함. 미국 소방차. 천조국의 기상은 소방차에서도 드러난다. 특히나 사이렌 소리가 매우 우렁차기로 유명하고 땅덩이가 넓기 때문에 소방차가 대형화되었으며 왼쪽 소방차처럼 초대형 소방차량도 다수 보유함. 러시아 소방차. 러시아는 지형, 기후, 특성상 이와 같은 독특한 소방차를 다수 운용한다고 함. 장륜형뿐만 아니라 궤도형까지 보이고 소방약제를 채운 탄을 발사하는 러시아 소방전차의 모습. 미래형 전차 아님 라는 러시아의 특수 소방차량임.
Big win.
지우의 피카츄가 존나 강한 이유. 피카츄들은 원래 머리숱이 있음. 지우랑 다니는 피카츄는 탈모임. 피카츄가 강한 이유가 있었음.
어린애 담그려다 역으로 나락으로 떨어진 흑인. 엔에프엘 경기장에서 캔자스시티 치프스 팀을 응원하는 한 잼민이가 얼굴에 검은색을 칠한 모습이 중계화면에 잡힘. 이를 본 흑인 좌파 스포츠 저널리스트가 여지없이 인종차별적인 blackface라며 잼민이한테 이니시를 가름. 알고 보니 잼민이는 그저 본인이 응원하던 팀을 상징하는 색을 칠한 거였음. 그러나 이 시점에서 굽히고 들어가면 좆된다는 걸 깨달은 흑인 좌파 스포츠 저널리스트는 이번엔 아메리칸 인디언 원주민을 비하한 것이다 라며 물타기를 시전함. 알고 보니 잼민이 본인이 네이티브 인디언 핏줄이었음. 결국 가불기에 걸려버린 흑인 좌파 스포츠 저널리스트는 본인의 트위터를 빠르게 닫고 빤스런함.
볼드모트 얼굴 초기 디자인. 이천일 년 해리포터와 마법사의 돌 제작 당시에 퀴렐의 머리 뒤에 기생하던 볼드모트의 얼굴의 초기 디자인임. 원작 소설에선 볼드모트의 외형을 뱀처럼 생긴 얼굴과 동공이 세로로 찢어진 빨간 눈이라고 묘사했음. 그런데 어린이들이 보기에 너무 그로테스크하고 무시무시하다는 이유로 기각되었다고 한다. 분장 전 볼드모트는 잘생겼다. 이름은 레이프 파인스.
남자 알고리즘 특징. 어떻게 알고리즘 타서 서바이벌 제품 한 개를 봄. 신기해서 눌러보다가 다양한 도구들을 알게 됨. 그러다 괜히 살 것도 아닌데 생존 용품 multitool 같은 걸 유심히 찾음. 후레쉬 나침반 같은 거 그냥 심심해서 찾는 거임. 찾아보니 나이프는 작아서 다양한 상황에서 유용할 것 같지 않아서 마체테나 도끼 같은 거 찾아봄. 오래 보관할 수 있는 비상식량이랑 전투식량 같은 것도 찾아봄. 그러다가 slingshot 같은 것도 봄. 총은 한국에서 못 가지고 있으니까 하나쯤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함. 좀비 아포칼립스 세상에서 유용할 것 같다는 상상을 함. Compound bow 같은 것도 보게 됨.
그런데 생각보다 비싼 가격이 아니어서 이거저거 보면서 견적 내다가 잠, 견적만 내고 사지는 않음.
거짓으로 밝혀진 이론. 지난 기나긴 연구 끝에 지구는 간지나는 우주거북이의 등이라는 이론은 틀렸음을 인정하고 말았습니다. 특히 소행성 충돌이나 외계문명의 침공을 우주거북이의 파괴광선을 입에서 내뿜어 막아냈다는 이론은 완전 틀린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말도 안 된다고!
당황스러운 집안 상태 모음. 반짝이 통카펫 위에 떨어뜨림. 화장실에 화분을 사서 놨는데 변기에 떨어짐. 겨울에 화장실 수도를 깜빡하고 안 잠금. 영양제 대신 제초제를 뿌림. 노르웨이에서 사는데 창문을 안 닫고 나갔다 옴. 리모델링 업체가 쓰리디 그림에 약함. 인스타 보고 옷장 리모델링함. 부엌 천장이 스스로 자폭함. 빨래하러 지하실에 갔더니.
기운 넘치는 세 살배기 힘 빼려고 달리기를 시켰는데 애기 사십 개월인데 몇 달 전부터 애 체력 빼려고 전력 질주 자주 시킴. 뛰어 하면 애 신나서 전력 질주하다가 쉬다가 또 뛰고, 어린이집 가는 길에 전력 질주, 어린이집에서 오는 길에 산책하면서 전력 질주, 어디 나갔다 집 들어가면서 전력 질주, 이런 식으로 계속 시켰는데 어제 남편이 이제 시키지 말래. 기운 떨구는 게 아니라 체력이 점점 느는 것 같대.
언냐가 생각하는 아줌마 어원. 아줌마 어원이 아기 주머니, 아주머니, 아줌마 이렇게 된 거래. 뭔가 옛날부터 애 낳으신 분들을 걸어다니는 아기 주머니로 봤다는 게 소름임. 여자를 남자와 동등한 인간으로 안 보고 그냥 애 낳는 주머니 정도로 봤다는 거잖아. 나도 뜻 모를 땐 나름 높여 쓴다고 아주머니 아주머니 하고 다녔는데 저 뜻 알고 나서 아주머니라고 못 부르겠어?
라고 하는데 진짜 어원은 아자마에서 나옴. 문헌에서는 아줌마를 아자마로 나와 있음. 아자소 플러스 마로. 원래 아줌마는 아자마가 어원이고 이 호칭의 의미는 작은 엄마라고 할 수 있음. 여기에서 작은 엄마는 진짜 작은 엄마가 아닌 호칭상 엄마의 항렬에 있는 여자를 일컫는 말이며 고모나 이모, 숙모 등 두루 지칭하는 말임. 그리고 아주머니는 아기 주머니가 아니라 아자마에 님을 붙인 아자마님에서 유래한 거임.
여자들의 흔한 착각. 남자들도 존나 무서워함.